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연금을 왜 준비해야 되고 어떤 금융상품으로 준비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바로 연금저축펀드랑 IRP였죠. 두 개 중에 뭐가 좋아? 이렇게 질문을 하신다면 일단 아무거나라도 가입을 하고 적립을 하세요. 노후 대비를 시작한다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고 어떤 금융상품이 나한테 맞을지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순서대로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가입을 합니다. 그리고 매달 급여의 10% 정도씩 입금을 해요. 내가 1월부터 12월까지 입금한 돈에 대해서 연말정산할 때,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계좌 안에 들어있는 돈으로 다양한 투자 상품으로 운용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55세 이후에 내가 원하는 시점부터 60세, 65세 상관없이 10년 이상 연금으로 수령을 하는 상품입니다. 그런데 연금저축펀드나 IRP의 단점이라고 불리는 부분은 기간이 너무 길다. 그리고 55세 이후에 연금으로만 수령을 해야 된다라는 점이에요. 일시금으로 수령이 안 됩니다. 이렇게 강제성이 있는데요. 연금 상품에 강제성이 없다면 저라도 지금 돈을 다 빼서 썼을 것 같아요. 나라에서 연금 계좌에 세제 혜택을 많이 부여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이것을 다 누리면서 연금 준비를 해나가면 되겠죠. 첫 번째, 가입을 하는 거예요. 은행, 증권사마다 계좌를 개설할 수 있어요. A은행의 IRP, B증권사의 IRP, C증권사의 IRP 이렇게 여러 개의 금융사별로 개설을 할 수가 있고요. 연금저축펀드도 마찬가지예요. 개인적으로 연금저축펀드나 IRP는 증권사에서 가입을 하는 게 유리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ETF 거래를 실시간으로 해야 되잖아요. IRP 같은 경우에는 계좌 자체에 자산관리 수수료, 운용관리 수수료가 있는데 요즘에 증권사에서 모바일로 비대면 개설을 하면 이 수수료들을 평생 무료 혜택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입하실 때 한번 이벤트 같은 거 찾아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금저축펀드는 누구나 다 가입이 가능합니다. 소득 요건이 없어서 주부나 아이들도 가입이 가능하고요. IRP 같은 경우에는 소득이 있는 누구나 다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IRP가 이름에서부터 조금 헷갈리죠. 개인형 퇴직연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계좌 안에 내가 퇴직금을 넣는 건지 개인적으로 연금을 준비하는 건지 이런 질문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퇴직 IRP, 적립 IRP 이렇게 나눠서 신규가 되었는데 요즘에는 통합해서 개인형 IRP 이렇게 신규가 돼요. 그래서 내가 목적별로 금융사를 다르게 신규를 하셔야 됩니다.
퇴직금은 A증권사, 내가 개인적으로 준비하는 연금은 B증권사 이렇게 나누셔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B증권사에 개인적으로 적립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퇴직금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퇴직금만 따로 뺄 수가 없어요. 퇴직금도 내가 연금으로 수령할 거예요 이러면 상관이 없는데 퇴직금을 중간에 빼고 싶어요 이럴 경우에는 계좌 전체를 다 해지해야 돼요. 퇴직금만 뺄 수가 없어요. 그럴 때 해지를 할 때 퇴직금은 퇴직소득세가 붙고 내가 개인적으로 적립한 돈은 기타 소득세, 엄청 높은 세금이 과세가 돼요. 그러면 우리가 굉장히 손해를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직이 잦으신 분들은 목적별로 IRP 계좌를 금융사를 다르게 개설하는 거를 권장드릴게요. 두 번째는 입금을 하는 거예요. 계좌를 개설했으니까 입금을 해야 되는데 매달 입금을 해도 되고 연말에 한 방에 입금을 해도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연말이 된다고 해서 돈이 생겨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매달 급여의 10%씩 적립을 하라고 권장을 드리는데 그래야지 적립식으로 투자도 가능하고 cost average 효과도 볼 수가 있겠죠. 입금 한도는 연금저축펀드 IRP 전체를 합쳐서 1년에 1,800만 원까지 가능해요. 금융사마다 연금저축펀드 IRP를 개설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개설을 할 때 입금할 수 있는 한도를 적게끔 되어 있어요. A증권사의 연금저축펀드 600, IRP 300, B증권사의 연금저축펀드 200, C증권사의 IRP 700 이런 식으로 한도를 나눠서 여러 계좌로 개설을 할 수 있는데요. 금융사를 너무 나눠버리면 복잡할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연금저축펀드 600, IRP 300 이렇게만 설정을 해놨어요. 어차피 1년에 1,800만 원까지 못 넣기 때문에요. 그리고 입금 한도 설정은 언제든지 다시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세액공제를 받는 건데요. 우리가 1월부터 12월까지 1년 동안 납입한 금액, 원금에 대해서 연말정산이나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소득에 따라서 16.5%, 13.2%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연금저축펀드는 600만 원까지, IRP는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가 가능하고요. 연금저축펀드랑 IRP 합쳐서 전체 한도가 900만 원까지입니다. 입금을 할 수 있는 한도는 1,800이고 그 중에서 세액공제를 해주는 한도는 900만 원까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연봉이 3천이고 20만 원씩 1년 연금계좌에 적립을 했다면 연말정산할 때 240만 원 곱하기 16.5% 하면 39만 6천 원 세금을 돌려받아요. 이게 적금이율로 치면 한 30% 정도니까 엄청 크게 돌려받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낸 원금 240만 원에 대해서는 투자를 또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겠죠. 저는 올해 일을 하지 않아서 소득세 낸 것도 없고 연말정산을 할 게 없어요. 그럼 연금계좌에 내가 적립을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어차피 돌려받을 세액공제 받을 세금이 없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세액공제를 받지 않더라도 연금저축펀드나 IRP에 돈을 입금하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원금에 대해서는 나중에 연금으로 수령할 때 연금소득세를 과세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부들 같은 경우에는 세금을 낸 게 없기 때문에 내가 연금계좌에 적립을 해도 돌려받을 세금이 없죠. 그런데 이게 나중에 연금으로 수령할 때 연금소득세를 안 뗀다. 그리고 연금저축펀드 같은 경우에는 내가 입금을 하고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원금에 대해서는 자유롭게 인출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과세를 이연시킬 수 있는데요. 아까 입금 한도가 1,800, 세액공제 한도가 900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세액공제 받지 않더라도 1년에 1,800만 원씩 과세를 이연시킬 수 있기 때문에 종합소득세를 조금 방어하는 목적으로 이 계좌를 활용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투자 상품으로 운영을 하는 건데요. 우리가 계좌를 개설하고 입금을 했으면 돈을 굴려야겠죠. 연금저축 펀드는 말 그대로 펀드이기 때문에 펀드나 ETF 등으로 자유롭게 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주식형 펀드 같은 위험자산에 100% 투자가 가능하고요. 인버스나 레버리지 ETF에는 투자가 불가능합니다. IRP 같은 경우에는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 의해서 감독 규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위험자산 투자 한도를 지켜서 운영을 해야 돼요. 적립금의 70%까지만 위험자산에 투자할 수 있고 나머지 30%는 안전자산 비중을 채워서 운영을 해야 돼요. 우리가 연금계좌, 연금저축펀드나 IRP에서 자산 배분을 해야 된다. 그럴 때 채권형 비중을 IRP에다가 먼저 실어놓으면 30% 안전자산 비중을 채울 수가 있겠죠. IRP는 투자 비중에 대해서는 조금 보수적이지만 운용할 수 있는 상품군은 더 다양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펀드나 ETF뿐만 아니라 정기예금이나 채권, 다른 금융회사의 투자 상품으로도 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투자 불가한 상품은 레버리지나 인버스 ETF뿐만 아니라 선물지수를 추종하는 ETF, 금선물이나 원유선물 이런 게 투자가 안 되는데요. 요즘에는 금현물 ETF처럼 현물지수를 추종하는 ETF들도 많이 상장이 되고 있어서 IRP에서도 자산 배분을 유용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연금저축 펀드나 IRP에서 다양한 투자 상품으로 운영을 해서 수익이 났어요. 그러면 우리가 원래는 수익에 대해서 15.4% 이자나 배당 소득세가 과세가 되는데 연금계좌, 연금저축 펀드나 IRP에서는 지금 당장 세금을 떼지 않아요. 이거를 과세를 이연해준다라고 하는데요. 언제까지 과세를 이연해주냐면 연금을 수령할 때까지 과세를 이연을 시켜줍니다. 그럼 세전 수익으로 운용을 할 수 있으니까 이자에 이자가 붙어서 복리 효과가 더 극대화가 되겠죠. 그래서 아까 1,800만 원씩 입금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과세를 이연시켜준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자금 여력이 있으신 분들은 1,800만 원씩 과세를 이연시키기 위해서 이 계좌를 활용하기도 해요. 다섯 번째, 연금으로 수령하는 단계인데요. 우리가 매달 입금을 하고 투자를 해서 목돈이 되었어요. 그럼 이 목돈을 한 번에 출금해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연금 계좌에서는 55세 이후에 10년 이상 연금으로 수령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연금으로 수령할 때 지금까지 과세가 이연됐던 소득세를 떼는데요. 연금 소득세가 3.3에서 5.5% 나이에 따라서 차등으로 과세가 됩니다. 늦게 받을수록 저율과세가 되는 구조예요. 우리가 세액공제 받은 원금과 수익금에 대해서 연금소득세가 있고요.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에 대해서는 연금소득세 없이 인출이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65세부터 연금으로 수령하면 어떨까라고 계획하고 있는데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 연금 계좌에 10억 원이라는 돈이 만들어졌어요. 65세 첫 번째 달에 한 300만 원만 빼서 쓰는 거예요. 그러면은 9억 9,700만 원 정도가 남았나요? 이게 또 계속 운용이 되고 있겠죠. 그래서 연금 계좌는 55세 이후에 연금 수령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목돈은 계속해서 60세, 65세, 70세, 80세까지 운용이 되어야 합니다. 연금을 수령할 때 1년에 1,500만 원까지는 연금소득세가 과세가 되는데 사적연금을 1,500만 원 초과해서 수령을 하게 되면 종합소득세나 16.5% 분리과세 중에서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종합소득세를 너무 무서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과세 표준에 따라서 최저 6%에서 45%까지 소득세 구간이 있는데요. 연금소득만 있으면 연금소득 공제나 인적공제를 통해서 이 과표를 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종합소득세나 16.5% 분리과세 중에서 꼭 비교해서 따져보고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중도 인출이나 해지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연금저축펀드나 IRP 계좌 영상을 준비하면서 중도 인출이나 해지 부분은 말씀을 안 드리고 싶었으나 그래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니까 이야기를 해볼게요. 연금저축펀드는 중도 인출이 가능해요. 하지만 나라에서 세액공제도 해주고 과세이연도 해줬는데 돈을 빼간다? 그러면 페널티가 있겠죠. 연금저축펀드 안에 들어있는 돈 중에서 세액공제 받은 원금과 수익금에 대해서 16.5%가 과세가 되고요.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에 대해서는 기타 소득세 없이 출금이 가능합니다. IRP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출금이 안 됩니다. 법에서 정한 예외적인 상황에서만 출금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아래와 같습니다. 그러면 IRP 계좌에 들어있는 돈을 빼서 쓰려면 계좌 자체를 해지를 해야 됩니다.
연금저축펀드나 IRP는 계좌를 해지할 때 또 페널티가 있어요. 기타 소득세 16.5%가 과세가 됩니다. 그래서 연금저축펀드나 IRP에 들어있는 돈은 내 돈이 아니다. 미래의 나의 돈이다 라고 생각을 해야지 빼쓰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연금저축펀드와 IRP 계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두 상품 중에서 선택할 때 갈리는 부분이 어떤 상품으로 운용할 수 있냐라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내가 아직은 좀 젊어서 주식형 100%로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연금저축펀드를 선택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고, 나는 조금 더 다양한 투자 상품군을 통해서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투자를 좀 해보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IRP를 선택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연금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